영광 돌리며 예배할 수 있는 복된 사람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는 아름답고 복 있는 시간, 부족한 종을 도구로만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 전하고 성도들을 하나님의 뜻하는 곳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삶이 힘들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어디를 마음대로 갈 수도 없고, 그죠? 누구랑 마음 놓고 교제를 할 수도 없다. 어지러운 직장도 사업도 지금 괜찮은 것인지 판단할 그 기준조차 서지 않는다 그럽니다. 집에서도 모든 식구들이 걱정뿐입니다. 어떤 연세 드신 분이 그래요. 내 평생 이렇게 힘든 시간은 처음입니다. IMF 때보다 더 어렵다 그럽니다. 정말이지 모두가 힘든 시기를 맞았습니다. 그런데 더 마음을 무겁게 하는 건 이 어려움이 언제 끝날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백신 주사를 맞으면 면역체계가 형성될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지만 아직도 매일 400명을 넘는 환자들이 이렇게 생겨나고 있고요. 또 백신 주사를 맞은 사람들이 한 사람, 두 사람 사망하는 사건들이 일어나니까 이 백신 접종조차도 거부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 것이 잘하는 것인지 판단하기 매우 어려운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사순절을 맞이했습니다. 다음 주일이 종려주일이 되어지고 그 다음 주일이 부활절이 되어지는데 이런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나는 지금 무슨 힘으로 살고 있나? 옛날 농사하던 어른들은 사람은 밥심으로 사는 거야. 밥 잘 먹어. <laughs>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일 잘하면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들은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그죠? 정말 어려운 시대 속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 것이 더 아름다운 삶인지 이렇게 판단하기 어려운 시대. 특별히 그 속에 살고 있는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성도들은 믿음으로 살죠. 그죠? 믿음으로 삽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영성으로 사는 겁니다. 성도들은 이 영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마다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사람에 따라서 영성이 약하거나 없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문제는 영성이 약하면 영성의 신앙의 균형뿐만 아니라 신앙의 또 다른 면, 삶의 문제에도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고통이 더 가중되어지고 삶은 안정을 찾지 못하고 불안해하는 거예요. 그러나 영성이 있으면, 영성이 강하면 자기의 삶을 지키게 되고 평안을 누리고 안정된 삶을 살면서 행복하게 느낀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결국 성도가 삶 속에서 행복을 느끼는 것은 그 사람의 영성의 깊이, 그 영성의 크기에 달려 있다라고 말할 것입니다. 영성 있는 성도, 일상생활 속에서 균형 잡힌 삶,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영성 있는 성도, 영성이 깊은, 영성이 풍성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일상생활 속에서 행복을 누리는 영적 균형을 유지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일상생활에서 영적 균형을 이룰 수 있을까? 첫 번째로 믿음의 길을 걷는 것이다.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영성 그러면 믿음을 떠나서는 논할 수가 없겠죠. 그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균형 있는 영적 생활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기는 지금 감옥에 갇혀 있어요. 감옥에 갇혀서 지금 사람들이 볼 땐 그는 굉장히 힘들겠다, 어렵겠다, 어떻게 살까라고 생각하는데 그는 자기는 평강을 누리면서 살 수 있다, 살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밖에서 자유를 누리고 있는 성도들을 향하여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영적 균형을 이루는 성도들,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믿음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가 믿음을 잃어버리면 부끄럽고 추한 모습으로 전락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최고왕 다윗이라고 여기죠. 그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왕 되어졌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남북을 통일시켰고 자, 이웃과 전쟁하는 속에서 승리하는 왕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한 번의 실수. 자기 신하들은 지금 나가 전쟁터에 전쟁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무슨 생각을 했는데 낮잠을 자고 있다가 저 옥상에 올라가서 보니까 이웃집 여인이 목욕하는 게 보여. 눈 감고 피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 여인을 취해다가 자기의 아내를 삼았어. 그 한 번의 범죄가 그 사람의 일생에 아주 무거운 짐으로 다가옵니다. 오랜 세월 뼈마디가 녹는 고통을 겪고 후회의 눈물을 흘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옳은 길을 걸으면 자부심을 가지고 살지만 옳지 않은 길을 선택하면 그가 회개하였다고 하더라도 그 고통은 오래가고 행복과 기쁨, 영성까지 다 잃습니다. 다 잃어버립니다. 이번에 LH 주택공사 직원들, 그죠? 정보를 빼내서 땅에 투기한 사건. 여러 사람들 지금 부끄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 중에 두 사람인가요? 부끄러워서 자살했다까지라고 나와요. 그들의 수장되었던 사람, 정부까지 온 백성들로부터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서 큰 돈을 벌어보려고 했던 심보였죠. 아마 이렇게 드러나지 않았다면 어떤 사람이 술자리에서 그랬대요. 자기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복받은 인생이라고. 아마 그들도 그러고 살았을지도 몰라요. 떵떵거리면서 큰 소리 치면서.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부끄러운 줄 모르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참으로 뻔뻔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 4장 8절에서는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 PPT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무엇에든지 일상생활의 모든 삶 속에서 지난주에 말씀은 뭐라 그랬죠? 믿음으로 해석하라. 그죠? 오늘 말씀도 믿음의 길을 떠나지 마라. 예, 당연히 믿음이 기초가 되어져야 되죠. 그걸 또 다른 말로 옳은 길을 선택하고 진리를 따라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돈을 벌기 위해서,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양심을 팔지 마라. 믿음을 팔지 마라. 그릇된 길을 선택하지 마라. 손해를 보더라도 신앙 양심의 떳떳한 길을 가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항상 옳은 길, 진리의 길, 진리의 길만을 걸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도들은 그럴 때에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요? 믿음으로 사는 거죠. 영성이 회복되어지고 그를 믿음 안에 굳게 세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에 보면요, 바울이 신앙의 대선배 베드로를 책망한 사건이 하나 나옵니다. 어떤 사건이었는가 하면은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같이 식사를 했어요. 그게 잘못된 거 아니거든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마침 그 자리에 유대인들이 오는 거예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식사를 멈추고 슬그머니 자리에서 떠난 거죠.
비난을 받을까 봐. 그러자 식사하던 일행들도 베드로를 따라서 이방인들과 식사를 멈추고 말았습니다. 바울은 베드로의 그 모습을 옳지 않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바울의 신앙, 그의 심지는 어떤 경우에도 양심에 어긋나는 길을 가지 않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요, 보통 어떤 방법이 수입이 더 많으냐, 그것을 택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하다 보면요, 어느 길이 하나님 앞과 사람들 앞에서 떳떳한 길이냐를 생각하지 못하고 물질만 바라보고 따라가게 되는 경우가 생겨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영성도 무너진다고요. 여러분, 이 사회가 지금 삐뚤어 비정상적으로 흘러간다고 그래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영적 기본에 충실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읽는 거, 기도하는 거, 예배하는 거, 여러분 이 길을 우리가 걸어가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영성이 세워지고 삶의 균형을 잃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인정받게 되고요, 삶의 모든 정황 속에서 평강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균형 잡힌 영성을 위해 두 번째 삶은 어떤 것이냐? 어떤 경우에도 사랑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을 많이 안다고 하는 사람, 기도를 많이 했다고 하는 사람 중에도 영성의 균형을 잃어버리고 영성의 뿌리가 뽑혀져 버린 사람들이 많아요. 그 사람을 보면 삶에서 사랑이 묻어나지 않습니다. 메말라 있습니다. 영성은요, 메마른 심령에서 자라지 않습니다. 참 우리가 이 메마르지 아니한 영성을 유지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네, 생명수 강가로 나가셔야 돼요. 말씀의 거름이 충만해야 돼요. 그렇죠? 영성이 메마르면 오히려 영적 불균형을 가져와요. 가령 은혜 받은 사람 화를 내면 어떻게 되죠? 은혜가 한순간에 떠나버리죠. 은혜를 받은 사람 베풀 줄 모르고 남을 사랑하는데 인색하면 어떻게 되죠? 받은 은혜도 달아나고 영성은 균형을 잃습니다. 그런데 받은 은혜와 사랑을 흘려보내는 사람은 은혜가 더 풍성해지고 영성의 뿌리가 더 깊어 아름다운 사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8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한 사람이 되자. 저도 이렇게 권합니다. 사랑받을 만한 부모, 존경받을 만한 직분자들, 칭찬 듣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받고 칭찬받으려면 먼저 사랑해야 하고 먼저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바울은 이 권면을 하기 전에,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에 그는 정말 그렇게 살지 못했어요. 요즘 말로 말하면 냉혈 인간과 같았어요. 그죠? 어떤 사람이 자기 생각과 다르면 그 사람을 무참히 짓밟아 버렸고요. 그죠? 그래서 스데반이 복음을 전하는데 자기 생각과 다르니까 어떻게 돼요? 죽는데 동의했기까지 했던 사람이에요. 고집세고 교만하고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의 엄청난 사랑을 체험하게 됩니다. 자기를 사랑하사 십자가까지 지신 그 주님, 그 주님의 처참한 죽음도 마다하지 않고 이 땅에 오셔서 그 일을 감당하셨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고 그는 그 사랑에 감동되어서 바울 자신도 사랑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졌습니다. 그는 복음을 흘려주는 통로가 되어졌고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되어졌습니다. 아마 오늘 교회에 들어와서 찬양을 한다면 그분은 이런 찬양을 했을 것 같아요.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이 꿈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아멘. 그 사랑 우리도 본받고 우리도 이 찬양을 드릴 수 있는 사람들 되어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무엇에든지 사랑하고 무엇에든지 사랑의 사람이 되라. 고린도전서 13장에서는요, 그 사랑의 위대함을 이렇게 전했어요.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나는 소리나는 구리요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만다.
믿음도 있고 소망도 있고 사랑도 있어. 그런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야. 성도는 어떤 경우에도 이 사랑을 잃지 말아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야 영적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범사를 사랑의 눈으로 볼 수 있고 사랑으로 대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인간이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을 사랑하셔서 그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하늘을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신 거예요. 낮은 자리로 내려오신 거예요. 죄인의 자리로 내려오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품에 안으셨어요. 그리고 희생의 제물이 되셨어요. 십자가의 모진 고통을 참으시며 끝까지 저주의 길을 가셨어요. 만약에 우리를 사랑하지 않았다면 그 길을 가지 않았을 거예요. 아픔을 참지도 못했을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지 않았다면 대신 죽을 수가 없었을 것이죠. 주님의 심장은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 그 자체였어요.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 그 사랑을 자기 백성들의 심장으로 바꿔주셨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있어요. 사랑의 심장. 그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랑의 주님을 닮아갈 때 우리는 작은 예수처럼 깊은 영성의 사람, 균형 잡힌 영성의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는 요한일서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4장 11절과 4장 8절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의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아멘. 사랑을 받는 자는 사랑을 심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의 아픔을 나누고 싶은 것, 남의 어려움을 나누고 싶은 것, 깊은 영성에서 나오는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랑을 키워갔으면 합니다. 이러한 사랑을 키우면 주님처럼 영성이 깊어지며 주님을 닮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가정 속에서부터 사랑을 흘려보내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얼굴에서, 몸짓에서, 말에서 사랑이 묻어나기를 바랍니다. 사랑을 실천할 때 아름다운 영성과 기쁨은 여러분의 심령 속에서부터 솟아날 것입니다. 생명수 강가에 생수가 흘러나듯 흘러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심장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정말 영적 균형을 가진 사람이 되기 위해서 임마누엘을 누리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사도는 지금 옥에 갇혀 있지만은 빌립보 교회를 편지하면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우리 4절부터 7절 함께 읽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잃지 않고 묵상하는 사람이 어떤 삶을 산다고요? 임마누엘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거룩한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와 하나 되어졌다는 놀라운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건 마치 그렇게 사랑하던 아내, 그죠? 청춘 남녀의 그 연인이, 그죠? 그렇게 동경하던 청춘 남녀가 결혼하고 하나 된 것 같은 것. 그래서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기뻐요. 나는 행복해요. 바울 사도는 지금 옥에 갇혀 있으면서 그 기쁨을, 그 행복을 누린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성도는 주님과 하나 되어서 누리는데 그 고백이 바로 이렇게 뿔 같은, 그죠? 깨소금이 냄새나는 것처럼 행복한 소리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나는 기뻐요. 나는 행복해요. 우리 한번 소리쳐볼까요? 나는 기뻐요. 나는 행복해요. 항상 여러분의 입술에서 이 아름다운 음성이 들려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자를 잃어버렸던 양이 목자가 자기를 찾아왔어. 가시밭길을 헤치고 손에 가시에 찔리고 옷이 찢기면서 다가와서 자기를 품어줄 때 그 양이 느끼는 감정, 매매 울었던 그 소리 우리 목자가 들으셨어요.
여러분, 이거는 목자와 양 같은 우리의 관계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두려움에 염려 속에 빠져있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소리 지르라는 거죠. 기도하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환경이든지 영적 균형을 잃지 않는 비결이 요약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나와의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분을 아셔야 하고 그분을 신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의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의 장소로 들어가야 됩니다. 부르짖어야 됩니다. 그분이 우리의 소리를 들으며 우리의 참으로 안타까움을 아시는 분이에요. 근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들으신다고 믿어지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게 응답해 주시는 것이 누려질 때 우리는 뭐 할 수가 있어요? 염려에서 해방될 수가 있어요. 흔들리지 않고 영적 균형을 잘 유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았다고 고백하는 믿음의 선배가 한 분 있었습니다. 그분은 시편 23편을 기록한 다윗이었습니다. 시편 23편에서 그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십니다. 그래서 나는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목자이신 그분이 나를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셨고요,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셨습니다. 비록 내가 코로나19 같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니지만 나는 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분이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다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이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균형 있는 영성을 위해서 믿음의 길을 걸으시고 내가 받은 그 큰 사랑, 그 사랑이 내 심장이 되어서 그 사랑이 솟구쳐 올라오고 흘려내는 사람, 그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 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증거하는 삶, 임마누엘의 삶이 언어로, 행동으로, 섬김으로 흘러 넘치게 될 것입니다. 결코 균형을 잃고 쓰러지는 배가 아니라 정말로 든든한 오뚜기처럼 믿음의 반석을 가진 배가 되어져서 어떤 풍랑이 와도 넘어질 것 같지만 다시 일어나고 쓰러질 것 같지만 다시 일어나는 그 믿음, 여러분 것이 되어져서 하나님 나라에까지 이르도록 줄기차게 달려가는 복 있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옵고 감사합니다. 정녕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며 감사하며 균형을 잃지 않는 성도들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이 음성 앞에 아멘 하고 대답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믿음의 길에 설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와 예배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순절과 또 종려주일, 부활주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이 뜨겁게 불타오르도록 임마누엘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들, 균형을 잃지 않고 건강하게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성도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216장 찬송 1절과 4절 부르며 준비하신 헌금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